비전문가도 너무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겠다라는 것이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치료 어디 어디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팁이 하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5번. 이게 전 외측 가슴이에요. 어깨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 위치입니다. 여기를 잘 치료해야 어깨가 좋아지는데요. 어디냐면 또 팔을 이렇게 올리시면 아까 이제 대흉근 있었잖아요. 대흉근보다 이제 가슴 쪽. 그래서 우리 젖꼭지 있으면 젖꼭지에서 따라서 쭉 그냥 옆구리로 가세요. 옆구리로 가면 갈비뼈 만져질 거예요. 이 만져지는 갈비뼈, 여기에서 이제 살짝 위아래들인데 여기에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. 앞톱니근이라고도 하는, 그래서 요 톱니 모양의 근육인데, 요 부위 피디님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젖꼭지 따라서 여기 옆구리로 가서, 예, 안 좋죠, 안 좋죠. 몸이 여기저기 많이 굳어 있으죠. <laughs> 예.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 어깨 통증에서 엄청 중요해요. 예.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. 어우, 아파. 어우, 아파. 손으로 하기 나는 힘들어. 골프공 등판, 골프공으로 요거는 좀 이렇게 문지르듯이 해도 되겠죠? 문지르듯이 해도 좋아요. 어우, 좋아요. 반대쪽도, 전거근, 좋아요. 손으로 뭐 이렇게 달걀 감싸듯이 해서 굴리지 않고 하셔도 되고 굴리면서 하셔도 되고 스타일은 취향껏 하시면 좋겠습니다.